토요일 날 자주 가세요.
반가워요, 반가워. 네, 오늘 사실 그 공짜 좋아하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 공짜 좋아하다가 오늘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예. 네, 네. 그러니까요. 아, 공짜인 줄 알았습니다. 네. 네. 아버님 오늘 힘들었죠?
아, 괜찮아요.
그래도 아버님 많이 걸으셔가지고 괜찮으세요?
예, 예.
어머니 많이 힘드시죠? 다시는 안 오고 싶죠? 힘들어서. 예, 다음에 또 어머님 함께 해요. 네, 건강하십시오. 아버님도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 찍으시려는 이유가 뭐예요?
왜?
왜 안 찍으시려고 그래요? 리더라면서요. 340만 원 있다면서 회비 지금. 회비. 근데 그 회비가 뭐 하실 거예요?
회비요?
네.
아, 우리 이제 모임해가지고 저기 뭐야 좋은 데도 놀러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또 이제 나물 같은 거 있으면 그런 것도 또 같이 사가지고 저 뭐야 파김치 뭐 이렇게 박스로 보관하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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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죠, 오늘 솔직하게. 너무 힘들었죠?
아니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그 터널 힘들지 않았어요? 나 괜찮았죠?
안 힘들었어. 하나도 안 힘들었어.
어머니 오늘 여행하시고 느낀 게 뭐가 있을까요, 어머니? 느낀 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아, 진짜 진짜예요?
힐링 잘했어요, 아주. 예.
다시는 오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좀 힘들었죠?
아니요, 너무 다시 또 오고 싶은 금천저널 관광.
아, 왜요? 뭐, 솔직히 뭐, 노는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그런데 왜 좋아요?
아니요, 먹을 것도 너무 맛있었어요.
아, 그래요?
곤드레밥.
예, 아, 곤드레밥.
네, 너무 맛있었어요.
아, 돈이 아깝지 않았어요?
아니, 하나도 안 아까웠어요.
오늘 기억에 남은 사람이 있다면 누가 기억에 남았을까요? 오늘 기억에 남은 사람.
이분?
누구요?
<laughs> 신철호.
저요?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왜, 갑자기 사탕을 먹었나요?
갑자기 지금 피곤해서. 아니, 갑자기 지금.
아, 갑자기 그러신 거예요? 오늘 그런 거예요? 어제부터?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
어제부터 목이 안
어제부터 목이, 뭐, 신경 쓰셨나? 그건 아니에요?
아, 좀 피곤해서 그래.
아, 오늘도 늦게, 어떤, 이 44명 중에 기억에 남는 분이 있다면 누가 남을까요?
대표님 기억 남지도 않아.
왜요? 저는 왜요? 저는 원래, 아니, 저는 맨날 보잖아요. 다른 사람 없어요?
대표님 우리 다 이렇게 모시고 왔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함께 해요. 네. 소감 어때요? 오늘 소감, 여행 소감.
아, 오늘 재밌었어요. 진짜 의외로 재밌었어요.
아, 솔직히 재미없잖아요. 까놓고 뭐, 아, 뭐, 한 것도 없잖아요.
아니, 아니요. 열차도 타고. 아니, 재밌어. 열차 탄 게 재밌어.
재밌어?
예.
곤드레밥 어땠습니까?
맛있었어. 짱.
14,000원짜리인데 어때요?
최고.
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오시겠어요?
예, 다음에 온다면 올 수 있어.
다음에 또 한번 오겠어요.
여기는.
여기는? 알겠습니다.
예.
네. 오늘 기억에 남은 사람이 있다면 누가 기억에 남아요?
뭐, 우리, 이 친구. 우리 저 언니.
네. 야, 기억에 남아요?
예. 예.
<laughs> 막 그러죠.
막걸리 사고, 물 사고, 막걸리 사고, 저 언니 돈 오늘 많이 썼네.
예. 알겠습니다. 네. 여행 마쳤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뭐 여행 소감.
즐거웠어요.
진짜로요?
예, 나는 아니 <laughs> 사탕이 들어가지고.
표정은 좀 즐겁지 않은 것 같은데. 예. 사탕에서, 예.
아니, 그 동굴 거기 있는 거를 나도 안 가본 데라 좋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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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이거 설레벌레 이거 타가지고 <laughs> 지금.
예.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10,000원 주고 타라면 타겠어, 안 타겠어요?
아, 난 타.
타?
네, 타고
알겠습니다. 네. 오늘 아까 그 과감하게 튀김을 샀잖아요. 왜 그 튀김을 왜 사주셨어요?
물도 샀어요.
네?
언니가 물도 샀어요.
아, 물도 샀어요? 아, 왜 이렇게 사시는 이유가 뭡니까?
아, 대표님 고생하니까 도와주는 입장이에요.
로또를 받으셨습니까? 아, 그래요? 아, 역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오늘 이제 두 번째 오시잖아요.
예.
힐링여행 뭐 재미는 없죠? 사실 솔직히 돈은 아깝죠?
아니, 돈 안 아깝고 너무 좋아요.
안 아까워. 아주 또 기회 되면 또 오실 거예요. 네.
만약에 싫었으면 안 왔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좋았어요. 감사하게 잘 놀고 잘 먹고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뭐, 가게 하시다면 동사일동 동사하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 BBQ 자랑 한번 해주십시오. BBQ 자랑.
BBQ에 골뱅이 맛있고요.
네.
짱이요. 골뱅이 짱이요.
네.
골뱅이 드시러 오세요. 제가
다음에는 오늘 가지고 서비스 줄 때 환타 갖고 오세요. <laughs> 아니, 왜 소주, 왜 콜라 갖고 오십니까? <laughs> 맞죠?
BBQ야 그 체결 MOU 체결돼 있어가지고 콜라가 제일 싸게 들어오는 거예요.
예. 콜라가. 아, 이게 다음에 환타를 좀 부탁합니다.
환타.
네네네.
네.
차 여행이 제일 재밌었어요.
그죠.
세상에 공짜는 좋은 거예요.
공짜인 줄 알았죠? 공짜인 줄 알았죠?
그럼요.
만약에 10,000원 들고 타라면 타겠어, 안 타겠어요? 10,000원 주고 타라면 갈 때.
10,000원 주고 타라면 타야죠, 그래도.
예. 아, 타겠다. 가쁘십니다.
아니요, 없는데 그 전재산 끌어서라도 타야죠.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대 보세요.
네.
네. 됐어요. 힘들었죠?
네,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재미없는 것 같은데.
재밌었어요.
그냥 어디 가지고 기억에 남던가요? 기억에 남는 거 뭐예요?
왜 또 나한테 물어본 거야?
네. 기억에 남는 게 뭐 있어요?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기차 탄 게 제일 재밌었어요.
네.
네.
기차.
지금 온 게 재미나요.
네, 어떻게?
지금 온 게 재미나요.
지금 한 게? 아, 지금 회사 제가 이렇게 공짜인 줄 알았죠?
<laughs> 예, 공짜인 줄 알고 왔죠.
나도 공짜인 줄 알았어요.
다 공짜인 줄 알고 왔죠.
근데, 그러니까요. 미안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좀 소감이, 이제, 동굴, 위험하지 않았어요?
아, 동굴이 시원했어요. 아니, 뭐 우리야 뭐.
위험하지 않고. 예. 아, 제가 이제 말할 때, 김문래와 쫄자들 하잖아요. 그 기분 나쁘세요?
아니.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아, 근데, 아, 왜, 아, 기분 나쁘세요?
하지 마. 아니, 우리 아그들 착한 아그들 마음에 스크래치.
<laughs> 아, 예,
마음의 스크래치.
아니 근데 대표님 피노키오 맞구만.
예, 예. 피노키오요? 왜요?
아자 돈키호테.
아, 그래요? 돈키호테가 안 좋은 건가요? 좋은 건가요?
그냥 아무데나 들이받고 그냥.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땠어요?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이곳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편하고요.
예.
여기서?
예.
아, 세 곳 중에 그래도 어디가 좀 제일, 그래도 가장 좋은 거.
아니, 내가 지금 아우라지를 가갖고 제대로 보고 싶은데 이것 하는 바람에 제대로 못 본 것 같아요.
지금 우리 거기 안 본 거죠, 지금?
거기 뭐 하천가에 이렇게 좀 구름다리도 있고 이렇게 다리
하천가, 그렇지.
예.
건너고 이렇게 산책 코스가 있는데
하천가에 다 있지.
네네.
요 지금 빠져나가면은 그 코스를 놓치고 그냥 가야 되잖아요, 지금.
아, 알겠습니다.
예, 조금 아쉽지.
대표님이 기사
제가 좀, 예.
예.
타라고 하는 말이 그랬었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좀 어땠어요? 힘들지 않았어요, 오늘?
아, 엄청 힘들었어. 아유.
뭐가 힘들었을까요?
아, 괜히 여기 타라고 그래가지고 생고생 시키고 있어.
예.
대표님, 아, 대표님 왜 그래?
그러니까 이게 나 이거 공짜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 나도 공짜인 줄 알았는데 공짜가 완전히 사람 잡네, 이거.
그러니까요. 네네. 아, 그러니까 미치겠습니다.
공짜가 40명을 잡고 있어요, 지금.
미안합니다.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미안합니다.
아, 진짜.
네. 네네네. 어땠어요? 어땠어요, 오늘?
재밌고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
좀 힘들진 않았어요?
예.
아니요, 전혀 안 힘들었어요.
아, 그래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오세요?
네.
네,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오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네.
주세요.
네. 아니. 오케이, 네. 네.
안녕하세요. 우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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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영상 한번 찍, 네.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시장을 누르면은 맨 마지막에 예약해 거기 되더라고.
아니, 그게 뭐냐면은 이제 이게 시간 버스 자체에서 업그레이드 안 했던가, 버스에서 업그레이드 안 했던가, 아니면은 기계 자체가.
네.
왜 찍어, 왜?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아, 제 영상 한번 남기겠습니다. 네.